당신은 낯선 산속에서 기묘한 제단을 마주친 적이 있나요? 그곳에 십자가에 묶인 한 남자가 있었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천 년 사월 경상북도 문경의 한 야산. 이곳에서 상상조차 하기 힘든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천 년 사월 삼 일 경북 문경의 한 야산. 등산을 하던 마을 주민은 우연히 산속에 세워진 나무 십자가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가까이 다가가자 십자가에 진짜 사람이 묶여 있었습니다. 양팔은 십자가에 벌린 채 전선줄로 묶여 있었고 눈은 가느다란 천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온몸에 타박상과 피멍, 이미 숨져 있었죠. 경찰은 곧바로 수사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원을 알 수 없었다는 것. 누구도 이 남자를 찾지 않았고 그는 그저 산속 십자가 남자로 뉴스에 보도됩니다. 며칠 뒤 사건 해결의 실마리가 등장합니다. 전남 순천에서 삼십 대 남성이 실종 신고되었고 그가 바로 문경에서 발견된 시신이었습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김아무개. 그리고 놀라운 건 그가 평범한 회사원이 아니라 종교 집단에 빠졌던 인물이었다는 점. 그는 평소 신과의 직접 교감을 주장하던 소규모 기도 모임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문경에 간 이유도 그들이 말하는 기도 수행 때문이었죠. 경찰은 피해자 주변인을 조사했고 곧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기도 모임의 리더인 사십 대 여성과 남성 두 명, 총 세 명이 김 씨를 문경 야산으로 데려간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들은 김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너를 신의 사자로 만들 거야. 십자가에 오르면 죄가 씻기고 신의 계시를 받을 수 있어. 그들은 자발적 수행이라 주장했지만 현장에는 저항한 흔적, 구타 흔적, 음식도 없이 방치한 흔적이 있었죠. 결국 김 씨는 비자발적으로 십자가에 묶였고 탈수와 쇼크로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종교범죄일까요? 이상한 건 또 있었습니다. 첫째, 십자가는 마치 오래 준비된 듯 정교하게 만들어졌고 현장엔 이상한 상징들이 새겨져 있었다는 점. 경찰도 이해하지 못한 불명확한 문양들이 말이죠. 둘째, 리더 여성은 경찰 조사에서 신들린 듯한 언행을 보였습니다. 나는 신의 뜻을 전했을 뿐 내가 한 게 아니다. 셋째, 그녀는 과거에도 비슷한 기도 수행을 한 전력이 있었습니다. 단지 그땐 죽음으로 이어지지 않았을 뿐. 최종적으로 세 명은 업무상 과실치사로 기소됐지만 살인죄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고의로 죽일 의도가 있었는지는 불분명하다는 판단을 내렸죠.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십자가에 묶여 죽을 때까지 방치했는데 그게 과실이냐?
저건 사이비 살인이다. 지금도 온라인엔 이 사건을 한국판 종교적 인신제사로 부르는 이들이 많습니다. 십자가에 묶인 남자, 그리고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간 믿음. 당신이라면 어디까지가 신념이고 어디서부터 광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미스터리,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